안녕하세요. 찰스입니다. 여러분은 현재분사와 동명사를 구분할 줄 아시나요? 이 둘을 구분하는 문제가 중학교 시험에 종종 나오죠. 그리고 해석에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현재분사와 동명사를 구분하는 방법을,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됩니다. 안 보시면 대략 2만원 정도 손해죠. 오늘은 현재분사와 동명사를 확실히 구분하는 방법, 그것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분사와 동명사를 구분한 문제가 시험에 자주 나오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얘 둘 다 다 ing죠. 얘도 ing고 ing로 끝나고 얘도 ing로 끝난 거예요. 그런데 쓰이는 방법이 다르다는 얘기, 해석하는 방법도 다르고 쓰이는 방법도 다르다는 게 문제예요. 네, 동명사는 어떻게 해석해요? 동명사는 주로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요. 뭐뭐 하는 것. 이건 이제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 나왔을 때 그렇게 해석하고, 아니면 명사를 수식할 때는 주로 뭐뭐 하는데 쓰이는 이렇게 해석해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분사는 뭐뭐 하는 중이다 이렇게 되죠. 뭐뭐 하는 중 이런 뜻으로 쓰이고, 또 하나는 명사 앞에 쓰이면 뭐뭐 하는 이렇게 쓰여요. 네, 중요한 거는 뭐뭐 하는 중, 뭐뭐 하는. 이게 현재 분사의 경우는 해석이 비슷하죠. 뭐뭐 하는 중이다, 뭐뭐 하는 이렇게 거의 비슷한데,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데 쓰이는 이게 좀 달라요. 이렇게 동명사를 좀 더 잘 기억해 놓으면 현재 분사는 그냥 따라오는 거죠. 뭐뭐 하는 중, 뭐뭐 하는 되게 비슷하죠. 그래서 이제 문장에서 이제 서술적 용법, 비동사 다음에 쓰인 경우를 좀 볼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He is collecting leaves. His hobby is collecting stamps.
이런 문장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중요한 거는 둘 다 현재 진행형처럼 보여요. Is collecting, is collecting 똑같죠? 근데 이걸 어떻게 하나는 동명사고 하나는 현재 분사라는 걸 구분할 수 있을까요? 다 해석이에요. 네. 여러분이 하는 많은 문법 문제의 대부분이 해석으로 결판이 나요. 해석이 안 되면 답을 모르죠. 네. 그래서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생기는데, 예를 들면 단어를 모르는데, 예를 들어 중간에 collecting이라는 단어를 몰라요. 그럼 이게 뭐뭐하는 것이 맞는지, 네, 그 수집하는 것이 맞는지, 모은 중이다가 맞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단어가 중요해진 거예요. 네, 그래서 문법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단어도 역시 따라서 중요해져요. 단어 공부 게을리하지 마시고요. Is collecting 이건 어떻게 돼요? 비동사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인가요? 네, 맞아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해요? 그는 낙엽을 모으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해요. 그는 낙엽을 모으는 중이다. 비동사 플러스 ing 진행형이에요. Ing. 현재 진행형이고요. 밑에는 his hobby is collecting stamps. 이 collecting 어떻게 해석돼요? 그의 취미는 뭐 하는 것이다? 스탬프를 모으는 것이다. 스탬프를 수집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으로 해석돼요. 그러면 뭐뭐 하는 것은 뭐예요? 동명사고 뭐뭐 하는 중이다는 현재 분사죠. 그러니까 이 위에 거는 collecting leaves는 현재 분사이고 밑에 있는 동명사 collecting stamps 우표를 모으는 것 해서 동명사예요. 이거 해석 이렇게 하면 웃기죠. 그는 낙엽을 모으는 것이다. 이게 안 돼요. 그의 취미는 우표를 모으는 중이다. 취미가 우표를 모으는 중이다. 이게 말이 돼요? 취미가 벌떡 일어나서 우표를 모으고 있어요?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두 가지를 해보시면 현재 분사인지 동명사인지 분명히 구분이 가요. 그래서 그렇게 해보시고 예문 하나 더 들어볼게요. 예를 들면 She is waiting for her son. 이렇게 쓸 수 있는데 is waiting 어떻게 해석해요? 그녀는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죠. 그녀는 그녀의 아들을 기다리는 것이다. 아니죠. 네, 아니고 그녀는 그녀의 아들을 기다리는 중이다 해서 이제 is waiting 이게 현재 분사예요. 현재 진행형이고 진행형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예를 들면 her job is teaching children. 그녀의 job, 그녀의 일은, 그녀의 직업은 is teaching children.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다가 맞아요. 그녀의 직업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중이다가 맞아요. 그녀의 직업이 벌떡 일어나서 아이들을 가르쳐요? 네, 아니죠. 그녀의 직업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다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동명사예요. 이건 현재 분사고, 얘는 동명사고, 얘도 아까 동명사였죠? 얘는 현재 분사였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비동사 다음에 왔을 때 현재 분사인지 과거분사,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동명사인지 구분하는 것 요령은 해석 가지고 하는 것인지 하는 중인지 보는 거라 그랬어요. 또 다른 예를 들 수 있는 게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의 예를 들 수가 있어요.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waiting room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아니면 waiting peopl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A waiting room. 그러니까 이거는 기다리는 방이에요. 기다리고 있는 방이에요. 기다리는데 쓰는 방이에요. 아까 이 두 가지라고 했죠. 동명사면 뭐뭐한데 쓴이고 현재분사면 뭐뭐 하는이라고 했어요. 네. 그러면 이거는 기다리는 방이에요? 방이 벌떡 일어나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아니죠. 네, 그래서 기다리는 방이 아니라 기다리는데 쓰는 방이에요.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동명사예요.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People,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니면은 기다리는데 쓰는 사람들이에요. 사람을 기다리는데 써요? 그럴 리는 없죠. 그래서 이거는 현재 분사예요. 네. 그리고 예를 하나 더 들어보면 running, 달리는 말 이렇게 해석하죠. 그 다음에 running shoes. 네, shoes는 아니, 네, a가 붙으면 안 되죠. 네, 달리는 말, 달리는 운동화? 어떻게 돼요? 이거는 달리는데 쓰는 운동이에요. 운동화예요. 그죠? 달리는데 쓰는 운동화. 그게 running shoes죠. 얘는 running horse는 달리는데 쓰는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달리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달리는 말이니까 이건 현재 분사고, Running shoes, 달리는데 쓰는이죠. 그래서 얘는 동명사예요. 중요한 요점, 이런 식으로 비동사 다음에 나올 때는 하는 것인지 하는 중인지 본다는 거죠. 하는 것, 하는 것 뭐예요? to부정사도 뭐뭐 하는 것이었죠? 네, 동명사, to부정사, 명사 용법도 거의 비슷하다 그랬어요. 해석하는 법이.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니까 이건 명사, 동명사예요. 그런데 하는 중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진행 중이니까 현재 진행형, 현재 분사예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는 앞에 명사 앞에서 뭐뭐한데 쓰이는 이렇게 쓰이면 그런 뜻이면 예를 들어서 기다리는데 쓰이는 방 이렇게 되면 그럼 동명사고, 뭐뭐하는 기다리는 방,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기다리는 사람들이 맞죠. 그래서 이게 현재 분사가 돼요. 그 두 가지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이 동영상을 다 보시고 난 후에도 꼭 요 예문들을 꼭 받아 적으시고 받아 적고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해 보세요. 혼자 여러 번 해서 반복해서 혼자 말할 수 있어야지 공부가 된 거고 그게 사용할 수 있는 지식이에요. 네, 반드시 그렇게 아시고 꼭 반복해 보시기를 바래요. 네. 그래서 오늘은 현재분사와 동명사를 구분하는 해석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동태에 대해서 이제 들어갈 텐데 대략 한 10분 정도면 마스터할 수 있는 내용을 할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더 빨리 공부할 수 있겠죠. 친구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고요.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